지금 아침에 일어났고요. 요새는 추워서 일어나서 차 안에서 최대한 민기적거리다가 <laughs> 아침에 이제 씻고 밥 먹고 뭐 짐 정리 같은 거 다 하고 나서 이제 나오게 되네요. 날이 좀 따뜻해지면 그때는 금방 나올 텐데 추워. 이제 윙크 꺼내서 얘도 배변 좀 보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윙크가 꺼냈는데 얘가 팬티 벗겨주고 있는데 아주 오들오들 떠네. <laughs> 얘 이렇게 떠는 거는 여행 나와서 좀 처음 본 것 같은데, 그냥 배변만 보게 해주고 차에 넣고 매트 좀 제일 세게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상큼한 똥을 싸야지. 아, 여기가 다른 유튜버가 소개한 데라서 왔었는데 주차장 내 차박 야영금지, 그리고 반려견 출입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저거는 스티커로 흐리게 해놔서 잘 모르겠고, 아, 그렇네요. 여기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잠깐 풀어서 윙크 몸만 좀 풀어주고 다시 넣어야겠네요. 야! 반려견 출입금지인데 이거는 쳐져 있고, 여기 밑에 보면은 반려견 출입금지 구역이네요. 반려견 동반구역이 따로 있나봐, 야영장 쪽. 지금 배알도 수변공원 왔는데 여기 오기 전에 다른 주차장을 갔는데 거기는 화장실이 동절기라 폐쇄돼 있어서 300m 더 가면 주차장 있다고 나와서 가봤는데, 여기는 좋기는 한데 아까 거기가 view는 더 좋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이동하자고 하시네요, 다른 데로.
저기 보이는 저 섬이 배알도인가 봐요. 이쪽 주차장 바로 옆에 화장실 여기 폐쇄돼 있고, 저쪽에 나무 뒤쪽에 있는 저 건물의 화장실인데 저기도 지금 물이 안 나와요. 근데 화장실 그 옆에 바깥쪽에 수도가 있어서 그쪽에서 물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화장실도 폐쇄를 했고 여러모로 좀 불편한 느낌이라 나중에 다시 오게 된다면은 겨울이 아닌 때에 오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좀 아쉬운 느낌이 있네요.
되게 편하게 되네요, 지금.
지나가는 길에 자동차 검사하는 데가 있어서 자동차 검사하고 갑니다. 마침 검사하라고 뭐 날라와가지고 검사해야 됐거든요. 검사소인가 하여튼 있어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되네. 지금 죽마금호 수변공원 왔고요. 주차장이 더 있나 보려고 했는데 지도 보니까 있는 것 같네요. 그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쪽은 뭐 보나마나 view가 없고, 옆에 주차장은 저 공터인 것 같고요. 공원 view는 이런 느낌이라서 별로 볼 거 없는 느낌이라고 엄마가 딴 데 가자고 하시네요. 딴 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봉산 전망대에 왔고요. 여기 첫 번째 주차장은 화장실이 있는데 두 번째 주차장은 더 위로 올라가야 되고 화장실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기 위에 그 탑 같은 거 옆에 보이는 동그란 거, 저게 이제 전망대 그 구조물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구봉산 전망대 view인데 공단 view라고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쪽은 산이 보이는데 전망이 별로라고 가자고 하시네요. 전망대를 엄마가 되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가자고 하실 줄은 몰랐어. 딴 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양 구경이라고 있나봐요.
계곡, 마을, 휴양림, 그리고 대교, 배알도. 저기는 갔다 왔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화장실 잠겨 있어서. 광양만 야경 이거는 모르겠고, 동백나무 숲, 그리고 여기 전망대, 그리고 이팝나무. 왕온 해변 왔고요. 여기 바다 쪽이 보이는 주차장에서는 화장실이 근처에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엄마가 뻘은 싫다고 가자고 하시네요. 쉽지 않아요. 다른 주차장이 여기 오기 전길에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는 view가 아예 없어서 지나쳤고요. 여기는 화장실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 여수 왔고요. 네, 여기서 오늘 차박하고 일단은 여기서 좀 윙크 산책 좀 시켜주고, 여기는 주차장에서 네, view가 보이고요. 근처에 화장실이 있어요. 아직 화장실 확인을 안 해봤네. 들어오는 길 옆에 경찰서 옆에 화장실 바로 있어요. 화장실하고 옆에 샤워실 같이 있네요. 화장실. 왜 어디가? 가자. 여기는 저쪽에 상가 앞쪽에 상가에서 포장마차 같은 거를 해놔가지고 저쪽은 view가 안 보이겠어. 2년 전쯤에 그때도 여수로 온 적이 있는데 4박 5일 여행에 한 3일 저녁쯤에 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밤에 너무 바다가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활락가 갔다고 엄마가 <laughs> 싫어하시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떠난 적이 있었는데 이번 여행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딱히 산책할 데가 없어. 그쪽에 뭐 있어? 똥을 싸라고, 똥을. 아까부터 계속 왼쪽을 보고 있어. 왼쪽에서 누가 불러? 누가 부르냐고. 왼쪽으로 가봐?
못 버려. 그쪽에 아무것도 없잖아. 가자고. 엄마 차 레이로 가자. 여수라 그런가 밤바다가 밝네요. 오늘은 이만 자고 그럼 내일 봬요.